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지구의 상승 과정과 이와 관련된 시간선의 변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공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 중요한 시기에 다다르다. 지구와 관련된 여러 논의가 이제 결말 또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드러운 공개라고 부르는 이 과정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자신이 알고 있는 진실을 세상과 나누고 있습니다. 그들은 보호받고 있으며 이 과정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진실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2. 시간선의 분리. 현재 우리는 두 가지 지배적인 시간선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3차원 시간선은 빛과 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와 반대로 상승한 시간선에서는 더 높은 차원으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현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빛의 존재들이 이끌어가며 여러분 또한 이 과정을 통해 진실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3. 고난 속에서도 신뢰하기. 때때로 우리는 후퇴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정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일 때조차 그것은 더 높은 차원의 새로운 것이 탄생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진실과 빛을 세상에 퍼뜨리기 위해 여기에 있으며 이 과정에서 자신의 역할을 신뢰하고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4. 에너지 변화와 공개. 지금 이 순간 지구 필드에 강력한 에너지가 유입되고 있으며 이는 슈만 공명과 함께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UFO 같은 현상도 전 세계에서 목격되고 있으며 그동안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에너지나 세력들이 이제 점점 힘을 잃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완전한 공개를 향한 여정의 일부이며 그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5. 현실의 분화. 사람들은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상승하는 시간선에 있는 이들은 보편적 법칙에 따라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며 그들의 삶에서 급속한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향하는 나선에 있는 이들은 탐욕과 자기 이익에만 집중하면서 그들 세계가 점차 붕괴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각자의 카르마가 증폭되고 그 결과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6. 신성한 계획을 신뢰하기. 많은 사람들이 지구의 승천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궁금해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그 속도에 놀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신성한 계획에 따라 움직이고 있으며 이 과정은 다차원적 사건으로 우리는 그 흐름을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각자의 역할을 하며 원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원하는 것에 에너지를 쏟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자연과 연결하기. 이제는 자연과 다시 연결될 때입니다. 나무를 심고 신발을 벗고 지구와 다시 재조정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체와 마음이 자연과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더 높은 차원으로의 승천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8. 내면의 힘과 연결하기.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지니고 있는 신성한 영과 연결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외부에서 답을 찾기보다는 항상 내면에 있는 신성한 에너지와 우주 법칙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우주는 평화, 자유, 번영을 위한 법칙에 따라 우리 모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중요한 전환의 시기입니다. 여러분은 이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며 진실과 빛을 퍼뜨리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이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 진행되고 있으며 여러분은 그 흐름을 신뢰하기만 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